최근 오 년간 지속적인 주택건설 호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거 주택건설이 크게 증가하던 시기는 정부의 택지공급 확대와 시기적으로 일치하였으나, 과거와는 달리 최근에는 신규 공공택지지구 실시계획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빠른 속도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공공택지란 엘에이치 등 공공사업자에 의해 조성된 주택용지이며, 공공택지에서는 민간분양, 민간임대, 공공분양, 공공임대 형태의 공동주택이 건축됩니다. 반면 민간택지는 민간이 토지를 조성한 경우의 주택용지를 말합니다. 케이디아이에서는 공공택지 공급이 주택공급 확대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 살펴보고 향후 주택건설 추이에 대하여 전망하였습니다. 정부는 주택가격 안정화를 위해 주택가격 상승 압력이 높아지는 시기마다 대규모 공공택지 지구를 조성함으로써 주택공급을 확대하는 정책을 펼쳐왔습니다. 이천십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는 주택경기가 둔화되면서 대규모 공공택지 지구를 지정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사 년 이후 주택경기가 살아나면서 엘에이치는 과거 지정된 공공택지 내 주택용지를 민간건설사에 대량으로 매각하였으며, 이에 따라 실제 공급된 주택용지는 공공택지 사업이 활발하던 때보다 높은 수준임을 알 수 있습니다. 공공택지에서 지어진 아파트 비중은 이천십사 년 이후 신규로 공급된 전체 물량 중 삼십구 퍼센트이며 수도권에서는 그 비중이 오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높은 수준입니다. 이러한 정부의 공공택지 공급은 주택용지의 가장 중요한 원천으로 최근 주택건설 호황에 큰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엘에이치 주택용지 매각 면적과 주택착공은 매우 비슷한 움직임을 보였으며 이천십삼 년 이후에는 공공택지 매각 면적이 주택착공에 일 년 선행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민간건설회사의 주요 주택용지 공급처가 엘에이치의 주택용지임을 감안하여 주택용지 매각 면적에 따른 주택 착공 증가율을 예측하고 주택건설 추이를 전망하였습니다. 올해 하반기 엘에이치 매각 물량은 상반기에 못 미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이천십팔 년에도 주택 착공 감소세를 지속할 것으로 예상되며 주택건설 증가율은 일 점 삼 퍼센트에서 이 점 구 퍼센트로 다소 큰 폭으로 둔화될 전망입니다.
최근 주택건설이 오 년간 지속적으로 증가할 수 있었던 것은 주택경기 호전에 의한 수요적 영향 이외에 공공택지의 실질적인 공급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향후 공공택지의 조성을 통한 주택공급 확대 정책은 장단점을 고려하여 신중하게 설계될 필요가 있습니다. 공공택지가 조성되어 있는 경우 주택 수요가 증가할 때 신규 주택건설이 빠르게 증가함에 따라 주택가격 상승 압력을 다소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부의 공급 계획이 주택경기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주택건설의 변동성을 확대시킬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